여덟. 왜?
얘들아 시작하자.
어, 시작할까?
뭐
고맙다.
아니 일단 그냥 한번 예약하는데 시간이 그냥
형 혹시 내진 않았지? 응? 가자.
아, 진짜
좀 이따 자리를 비우신 거니까.
보여줘요.
와.
난 처음
어, 이거
아니, 어떤
한번 끝내면 좋아.
네.
아니.
아니 뭐 진짜 진짜 내가 잘못 들었어.
아이고. 얘들아 15번부터 봅시다. 그 어려워 보이지만 어렵지 않아. 15번 보면 fx가 구간별로 정의된 함수고 우리가 x가 5보다 큰 데서 저 위쪽 정도는 충분히 그릴 수가 있거든. 그냥 그 부분만 좀 대충 그리면 점근선의 교점이 x는 2분의 5, y는 2분의 3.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고 x가 5보다 큰 데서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여기 5, 머시기 찍고 내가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여기 5, 5 대입하면 얼마야? 5, 5분의 16. 뭐 여기까지 이렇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근데 지금 문제에서 치역이 y가 2분의 3이라고 나와 있거든? 치역이 y는 2분의 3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으면 y는 2분의 3, 2분의 3보다 큰 애들 중에 그냥 골라서 쓰면 된다는 거야. y는 2분의 3보다 큰 애들 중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선택을 받았다라는 거야. 2분의 3보다 큰 애들 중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선택을 받았다라는 얘기지. 됐어? 그럼 그때 저 아래 무리함수를 어떻게 그려야 될지를 한번 고민을 해보자고. 여기보다 위쪽에서 선택을 다 받으려면 저 무리함수가 어떻게 그려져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지. 그래서 저 무리함수가 정확하게 뭘 지나야 돼? 5, 5분의 16을 지나줘야 되겠지? 그럼 그거 대입하면은 5분의 16은 5 대입하면 얼마야? A 더하기 3? 그럼 따라서 A 값은 5분의 1 뭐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A 값을 이렇게 구해주고 조건 나에서는 심지어 뭐 1대1 대응 그렇게 얘기도 있지. 그러니까 이게 조건 가랑 나랑 합쳐져서 요 그래프가 완성이 된 거야. 오케이? 1대1 대응에다가 뭐 2분의 3보다 큰 거 모조리 다 선택을 받아야 되니까. 그럼 그랬을 때 문제에서 F11 곱하기 FB의 값이 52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 그러면 이제 우리가 F11 값을 어디다 대입해야 돼? 위쪽에다 대입해서 구하면 되지? 위쪽에다 대입해서 구하면 17분의 34니까 이게 2가 나오겠네. 요 값이 2가 나오고 FB의 값이 20 몇이냐? 맞아? FB의 값이 26이나 돼야 돼? 아, 5분의 52구나. 그럼 얘가 5분의 26이어야 되네. 그 5분의 26은 어디쯤에 그어져? 5분의 26은 여기에 그어져, 여기에 그어져? 아무래도 이제 위쪽에 그어지겠지? 됐어? 그럼 이제 너네가 5분의 26을 어디다 대입하면 돼? 위에 쪽에 저 함수에다 대입하면 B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겠지? 그러니까 얘를 무리함수에다 대입하면 되지? 무리함수의 y값인 거고, 뭐 b 대입했을 때 이게 x값인 거고, 그렇게 해서 뭐 너희가 계산만 해주면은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 무슨 얘기인지 알지? 그러니까 5분의 26은 루트 19 마이너스 2b 더하기 a니까 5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넘기면 얘가 5가 돼야 되니까 b값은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되겠네. 됐지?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는 이제 너희가 마지막에 10a 더하기 b값만 구해주면 되는 거고. 됐어? 근데 이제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이게 너희가 착각을 할 수도 있어서 그래. 우리가 이 조건을 합쳐서 1대1 대응이면서 y값이 2분의 3보다 큰 쪽에서는 다 선택을 받아야 된다를 만족시키는 그래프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그린 거지, 꼭 연속이다 라는 게 전제로 깔릴 필요는 없는 거야. 그래서 그거를 16번이 좀 깨줄 거야. 그래서 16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쟤도 어찌됐든 너네가 x가 3보다 큰 데서는 좀 그려줄 수 있겠지. X가 3보다 큰 데서는 점근선이 x는 2, y는 x는 2, y는 이렇게 그리고 3보다 큰 쪽에서 뭐 이렇게 그려졌을 거니까 여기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여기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가 3,9 이렇게. 그러면 이제 여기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무리함수가 그려질 텐데 어떤 모양으로 그려져야 돼? 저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둘 다 붙였으니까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져야 되겠지? 그래서 모양도 결정이 되어 있고, 문제에서 저 두 조건을 합쳐서 1대1 대응이면서 치역이 9보다 다 어때야 된대? 9보다 다 작아야 된대. 야, 그러면은 애초에 여기서 이렇게 찍힐 수는 있어 없어? 이 위쪽에 찍히는 건 불가능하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연속이 되게끔 해서 여기서 이렇게 찍히는 건 왜 안 돼?
1대1 대응에 어긋나지? 그럼 얘가 정확하게 여기 위 어딘가에 찍혀야 되는데 정확하게 어디 찍혀야 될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찍혀야 돼. 이렇게 찍혀서 이런 식으로 가져야 돼. 이렇게 찍힌다라는 게 어디 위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야? 요 지점이. 요 y는 2라는 점근선 위에 이렇게 있어줘야 된다라는 얘기야. 됐어? 왜냐면은 이렇게 생각해주면 돼. 어차피 9보다 작아야 되는데 얘가 y는 2를 커버할 수가 없잖아. Y는 2는 y는 2라는 함수값을 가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누가 가져야 돼? 무리함수 쪽이 가져줘야 되겠지? 그래서 너희가 얘도 이제 요 상황 따라서 너희가 그려주면 끝. 그래서 여기 꼭지점의 좌표가, 아이고, 얘가 0, 몇이야? 여기가 어쨌든 잘린 거니까 이거 꼭지점이라고 하긴 그렇고 잘린 거니까 여기가 3, 2겠지? 그럼 이제 저기 무리함수에다 3,2만 대입해주고 앞에 거랑 똑같은 과정을 거쳐주기만 하면 돼. 어렵지 않을 거고. 그 다음에 17번. 17번도 <clears throat> 무시무시해 보이는데 결국 너네가 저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어느 범위 내에서만 그려주면 돼? 4에서 9 사이에서만 그려주면 되지. 그럼 저거 4에서 9 사이에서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 여기가 4,5가 될 거고 2,2분의 5가 이렇게 될 거야. 그럼 그랬을 때 <clears throat> gx라는 게 루트 x 더하기 a인데 쟤는 꼭지점의 좌표가 gx라는 게 루트 x 더하기 a인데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야? 꼭지점의 좌표가 0, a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꼭지점이 어디 위에 있다라는 거야? y축에 있다라는 소리지. 됐어? 그러면서 y절편이 최대가 될 땐 당연히 언제겠어? 어딜 지나갈 때겠어? 여길 이렇게 지나갈 때겠지. 그다음에 요때는 최소일 때는 이 지점을 이렇게 지나갈 때겠지. 됐어? 그러면서 너희한테 뭐 구하라 그러냐면 두 곡선과 x는 4, x는 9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X는 4, x는 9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우리가 사실 여기가 곡선 부분이라 이 넓이를 구할 수 없을 것 같지만 뭐 하면 돼? 요 두 점을 잇는 요 부분의 넓이랑 어디랑 같아? 요 부분의 넓이랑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 그냥 무슨 넓이로 구해주면 돼? 평행사변형 넓이로 구해주면 되지. 뭐 이거 구하는 건 어렵지 않을 거고. 요 길이 얼마야? 얘들아, 요 길이 얼마야? 봐봐. 너희가 요 4,5를 대입하면 얘가 y는 루트 x 더하기 3. 얘한테 9,2분의 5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 그럼 이제 요 길이가 얼마인 걸 알아? 2분의 7인 걸 알지? 요 가로 길이는 얼마야? 얘랑 얘 차이니까 5. 그래서 이제 넓이가 2분의 35다. 뭐 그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 18번은 너네가 한번 해봐. 저 A가 2보다 크다가 왜 주어져 있는지는 이제 그래프 개형 결정할 때 쓰면 되는 거니까 18번은 그냥 해보시면 되고요. 19번. 얘들아, 19번도 우리가 그래프를 어느 정도 그릴 수 있을까? 저 fx의 그래프를. 이게 A랑 B가 양수음수다가 주어져 있거든? 양수음수다가 주어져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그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3보다 작은 데서 쟤를 그려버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해서 x는 3에서 이렇게 끊기지 않을까? 2차 함수 그래프가? 그치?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여기는 3이 될 거고. 그 다음 무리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 무리함수 그래프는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저렇게 그리면 돼. 그릴 수 있는 만큼만 너희가 그려주면 된다야. 그런데 이제 여기서 x의 범위를 어떻게 잡겠대? X의 범위를 t부터 t 플러스 2까지 잡을 거고 이때 얘 무슨 값을 구하지? 최대값을 구하지. 그럼 우리가 이 문제에서는 어떤 그래프를 그렸어? 지금 내가 그린 그래프가 y는 ft라고 하면은 우리가 무슨 그래프도 하나 그려줘야 돼? Y는 ft 플러스 2 그래프도 하나 그려줘야 되지? Ft 플러스 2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 그냥 얘를 이렇게 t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 이렇게 그려주면 되지? 그럼 여긴 얼마고? 여긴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여기는 1이 될 거고. 그럼 이제 사실은 어떻게 생각하자 그랬어? T부터 t 플러스 2 사이에 t랑 t 플러스 2 사이에 t 플러스 0.00면, t 플러스 0.0면, t 플러스 1 뭐 이런 애들이 다 이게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 그랬지. 그래서 이제 요 사이에 얘네가 이제 연속적으로 그래프들이 무수히 많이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최대값만 선택을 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진다 그랬어? 여기서 이렇게 쭉 올라왔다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정했다가 다시 여기서 내려왔다가 이런 식으로 너희 눈에 보이는 그래프들 중에 매 x값마다 가장 큰 값을 선택하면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얘기를 했지. 됐어? 그럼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라고? HT가 되는 거라고. 근데 경계값이 뭐야? 경계값이 마이너스 2랑 0이랑 2가 있지. 됐어? 그럼 여기가 뭐라는 거야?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여기는 0, 여기는 2. 뭐 그런 얘기지. 됐어? 근데 이제 보면은 일정한 값이 몇인 거야? 여기 일정한 값이 18인 거지. 그럼 얘는 꼭지점의 y좌표가 몇이라는 거야? 꼭지점의 y좌표가 몇이라는 거야? 18인 거지. 그러니까 a 값이 몇이야?
꼭지점의 y좌표 그냥 구해보면 몇 a야? 꼭지점의 y좌표 구해보면 9a지? 그럼 이제 9a가 18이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a 값은 2. 됐어? 그럼 a 값이 나왔어. 그럼 a 값이 나왔을 때 b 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이용해야 되겠어? 당연히 교점을 이용을 해줘야 되겠지? 그럼 교점이 여기잖아. 여기는 t 값이 몇인 거야? T 값이 2인 거야? 교점은 t 값이 2인 거야. 너희가 저기 경계를 살펴보면 t는 2가 경계값이라고 나와 있지? 됐어? 그럼 여기는 요 그래프랑 요 그래프의 교점이기 때문에 여기에다가는 2를 대입하면 얼마야? F 2가 될 거고 여기에다 2를 대입하면 F4가 되겠지? 그래서 F2랑 F4랑 같다라고 하면은 B값까지 얻어낼 수 있을 거야. 됐어? 그러니까 너희가 이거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경계값들만 잘 확인을 해주면 문제 푸는 건 어렵지 않을 거야. 그리고 이거 그래프 그리는 거는 많이 하지 않았을까? 너네 이것마저도 모른 척 할 거야? 이건 아니잖아. 이거 그리는 거 우리 지겹게 했지? 제발. 요즘 뭐 까먹었어? 이거는 그 방금 얘기하면서 기억났지? 그러니까 요건 그 정도로 넘어가고. 19번 끝. 나 마지막 20번. 이렇게 나와 있어. 우리가 웬만하면 그래프를 그리고 싶은데 이 그래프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그러니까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 표현할 수 있는 부분만큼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면 되잖아. 이 그래프에서 우리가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 뭐가 있어? Y 절편 하나만큼은 정확하게 표현을 해줄 수 있지. 그 다음에 Y 절편 기준으로 오른쪽에서는 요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고 왼쪽에서는 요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는데 지금 문제에서 B가 뭐라고 나와 있어? B가 양수다라고 나와 있지. B가 양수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우리가 이 그래프를 요 정도까지는 그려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여기 5라고 하고 여기 뻥 뚫어놓고 여기까지 그려줄 수 있지 않을까? 얘 반드시 X축이랑 맞나 안 맞나? 반드시 X축이랑 맞나 안 맞나? 무리함수니까 만나지? 막 점근선이 있거나 이러지 않잖아. 그러니까 얘는 지금 실근이 몇 개가 생겼어 일단? 실근이 여기서 하나가 생겼지. 그리고 나서 우리가 요걸 생각을 해줘야 돼. 어찌됐든 이거는 0에 실근이 4개래. 그러면은 Fx는 0 또는 fx-4는 0. 얘를 풀어줘야 되지. 됐어? 그럼 물어볼게. 얘가 만약에 실근이 한 개면 얘는 몇 개야? 알 수 있어 없어? 얘가 만약에 실근이 한 개야. 그럼 얘는 실근이 몇 개인지 알 수 있어 없어? 하나야? 하나야 알 수 있어. 하나야 알 수 있어? 아니면 알 수 없어? 요즘 뭐.
알 수 있어요.
왜? 왜 알 수 있어? 어떻게 알아? 종교 알 수 있어 없어? 왜? 너 대답 못하면 하진이한테 시킬 거야. 못하겠지? 어. 하진아, 알 수 있어 없어? 왜 있어? 얘가 하나면 얘도 하나야? 무조건이지. 왜? 얘네 무슨 관계 있어? 평행이동 관계 있잖아. 그러니까 얘가 실근이 하나면 얘가 무조건 하나지. 근데 얘가 하나면 얘도 하나면 전체 실근이 4개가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그럼 몇 개 몇 개는 이상적이야?
두 개.
두 개, 두 개. 근데 생각을 해봐. 두 개, 두 개만 될까?
한 개나 이게
미친 소리야. 무리함수 개수가 없다는데. 자, 봐봐. 이미 이 무리함수 쪽에서 하나가 나왔어. 근데 이 2차 함수 쪽에서는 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 한 개가 나올 수도 있고 빵 개가 나올 수도 있잖아. 여기서 이미 하나가 나왔고. 됐어? 근데 어차피 이때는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오는 경우가 될 수도 있고 여기 두 개 여기 하나가 나오는 건 총 몇 개가 돼? 여섯 개가 돼서 될 수도 있지.
안 아,
왜? 세 개 세 개 더하면 몇이야?
여섯.
4가 될 수도 있지. 왜? 너희 집합을 배웠는데, 그치?
아, 같은
겹치는 게 생기면, 그러니까 교집합 때문에 문제 생겼었어, 안 생겼었어? 교집합 때문에 문제가 계속 생기잖아. 그러니까 요 경우도 가능할 거고 요 경우도 가능할 거라고. 그럼 얘 요 경우가 일반적이니까 요 경우 먼저 해보자. 요 경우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돼? 이렇게 생겨야 되지. 근데 얘는 안 돼. 얘 왜 안 돼? 안 되는 이유가 뭐야? 아, 요즘은 똑똑해. 문제에 써있어. 안 된대. 문제 어디 써있어? A는 루트 5가 아니래. A가 루트 5면 얘가 이렇게 접하거든? 근데 접하면 안 된대. 그럼 어떤 경우일 수밖에 없어? 그럼 어떤 경우일 수밖에 없어?
두 개.
두 개 한 개일 수밖에 없지. 어떻게 확신해? 그 내가 너네한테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전이나 또 전전 정도에서 뭔가 배웠던 걸 좀 생각을 해줘봐. 나는 케이스를 세 개를 만들었는데 이 새끼도 아니고 이 새끼도 아니래. 그럼 얘라는 확신이 왜 들어?
개밖에 없어요.
그래, 귀류법에 의해서. 됐어? 그럼 이제 얘라는 확신이 들면 그냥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주면 돼? 이렇게 그려주면 되지. 그리고 나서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큼 평행이동시켰을 때? 4만큼 평행이동시켰을 때 교점이 총 4개만 나오려면 어떻게 지나가야 돼?
이렇게 지나가고 이렇게 생겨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지. 됐어? 그럼 여기 근을 내가 알파라고 하면 여기 몇이라고 쓸 수 있을까? 알파 플러스 4. 그럼 여긴 뭐라고 쓸 수 있을까? 알파 플러스 8 이렇게 쓸 수 있겠지?
8,
됐어? 그럼 여긴 뭐라고 쓸 수 있을까? 알파 플러스 12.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얘를 먼저 쓰려고 얘를 어떻게 쓸 거야? 두 근의 차가 몇이다로 쓰면 돼?
4요.
4. 그럼 얘 두 근의 합 얼마야?
마이너스
그치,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2a가 될 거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5.
5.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원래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여기를 베타라고 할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4였으니까 요 값은 16인데 곱셈 공식 변형에 의해서
8, 8,
20 이렇게 하면 따라서 a 값이 얼마가 나와? 3이 나오겠다. 양수 음수 조건 있지? 양의 상수. 그럼 a 값이 3이 나왔어. 그럼 a 값이 3이 나왔으면은 a 값이 3이 나왔어? 그러니까 a 값이 3이 나왔으면은 혹시 알파 값 구할 수 있나? 얼마야? 마이너스 5지. 어?
아, 맞아.
마이너스 5지.
네.
그럼 알파 플러스 12가 얼마? 어이구. 알파 플러스 8이 얼마야? 3이지. 됐어? 그럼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난다는 거야? 3 콤마 0을 지난다 하면 b 값도 나왔나?
나와.
나오겠지. 그렇게 해주면 되겠지 이거는. 그러니까 너희가 주의해야 될 건 뭐야? 그러니까 평경 갖고 와. 무조건 접할 때만 된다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공통 부분이 생기는 것까지도 좀 고려를 해달라. 까지 하면 할 수 있어? 응. 지금 정리 한번 해봐. 20번까지. 15번은 다 배웠으리라 믿어.
다 먹으면 안 될까?